We enjoyed life. We were wild and young. We were wild and young. We loved all night, never growing up.
아, 저 여기는 홍콩의 그 사이잉푼이라고 하는 지역이고, 제가 그 며칠 전에 우연치 않게 굉장히 맛있는 커피숍을 하나 발견해서 지금 가는 길인데, 뭐 가는 길에 이쪽 사이잉푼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도 굉장히 경사진 곳이 많은데 또 나름 또 운치 있고 어, 빈티지한 그런 분위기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이 동네가 그 건어물하고 약재상들이 많이 모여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지나가면은 이런 건어물 냄새가 좀 납니다. 경사도가 장난이 아니죠. 여기에 사이잉푼 전철역 표시인데, 그 사이잉푼 전철역이 안 좋은 게 전철 내려가지고 그 출구까지 엄청 걸어야 돼요. 야, 홍콩에서도 이렇게 생선을 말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동네나 뭐 구룡반도의 뭐 삼수이포나 건물 낡은 건 똑같은데 이상하게 여기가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집값도 많이 비쌉니다. 센트럴 쪽에도 미들 레벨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이, 이 동네도 약간 이렇게 좀 경사진 곳이 있어서 에스컬레이터가 지금 다니고 있고요. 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커피숍에 도착이 돼요. 아, 이 동네 진짜 복잡해. 여기도 겁나게 오르막길인데 다행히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서 좀 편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동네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홍콩에서 커피숍을 하려고 한국에 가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는데 결국엔 하지 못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커피 맛을 잘 모릅니다. <laughs> 커피숍 자리 알아보려고 여기 많이 돌아다녔는데 감회가 새롭네요. 홍콩 여행 와서 이쪽 주변에 호텔이신 분들은 호텔 조식 어, 먹지 말고 이 근처 카페라든가 커피숍에서 아침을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시장이 두 개 있고요.
여기 밑에 도로가 첫 번째 거리, 여기가 두 번째 거리, 그리고 저기 위에 검은 차 지나가는 도로가 세 번째 거리입니다. 도로 이름이 진짜 그래요. 이제 사이잉푼 마켓 오른쪽으로 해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산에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거든요. 그 바리스타 학원 이름이 개금 어, 요리 커피 학원인데, 그때 선생님한테 <laughs> 홍콩에 와서 이제 커피숍 한다고 멋있게 얘기했는데 안 하게 돼가지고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재래시장이 엄청 많고요. 이런 빈티지한 건물들하고 이런 아주 새 아파트들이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그런 곳이에요. 아, 저 가게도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일부 구간은 막아서 차들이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갈 수가 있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street? 겁나게 빈티지하죠? 그 중간중간에 찻길이 있는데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코스는 아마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더 빠를 겁니다. 약간 이제 소호 느낌이 나죠. 여기는 소호는 아닙니다. 아, 우리 미국 형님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약간 소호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이제 퀸 빅토리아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에스컬레이터는 일방 통행이라서 내려갈 때는 옆길로 내려가면 됩니다. 그 middle level 에스컬레이터보다는 길이가 훨씬 짧지만 그래도 여기도 굉장히 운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한 번 정도 와도 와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발 좀 뭐 홍콩이 뭐 중국화가 돼서 옛날 모습이 뭐 없네 마네 이렇게 좀 징징거리지 마시고 여행하기에는 별로 이렇게 어려움 없으니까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에스컬레이터 구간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커피숍이 있습니다. 이 고양이는 맨날 여기 있네요. 커피숍 도착을 했고 커피숍 이름은 해피니스 싱글 커피입니다. 아, 홀로 먹기.
哎，哇！
<laughs> 아, 어, 이, 뭐, 이 카페, 왜, 왜, 이가 야뭐 또시야.
真係好耐冇見咯，係嘛？好，熱咖啡。誒有有有，你等下先。
어, 어, 오케이. 예.
誒沙蝦沙蝦四百，喂，沙蝦四百
P 랭, 응?
P 零五，好，咖啡熱咖啡，好嘅好。
응, 아, 예, 오케이. 아, 예, 카페, 아야.
제가 절대로 스타벅스 이런 커피숍을 디스하는 게 아니라 거기 커피를 마시면 약간 좀 토하거나 하루 종일 어지러운 증상이 있는데 여기 커피는 괜찮은 것 같아요. 呢度冇個咖啡機係咪？收收東收東收東係咪？收東係啊，哦，係。지금 오후 두 시인데 지금 사람들이 꽤 많아요. 네.
呢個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小心唔好跌翻落去啊！
어, 약간 쓰고 진하긴 한데 속이 되게 편하고. 야, 이거 샌드위치 대박이네 이거. 아, 겁나 큰 햄하고 지금 이제 오이가 들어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씨, 나 밥 먹었는데 방금. 어, 샌드위치가 아주 빵도, 빵도 크고 그다음에 안에 이런 굵은 후추를 뿌려서 굉장히 맛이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有膠袋，有啊有啊有啊，有有紙袋，定係有膠袋啊？
어, 또, 또 따, 또 따.
如果買呢個即係唔
어,
多謝多謝，拜拜。
어, 도제, 바이바이. 음. 어, 커피도 맛있게 잘 먹었고, 어, 샌드위치가, 야, 저게 양이 적은 양이 아니거든요. 물론 제가 지금 밥을 먹고 왔지만 너무 많아서, 어, 한 개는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제 가는 길이고, 혹시 이쪽 주변 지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쪽을 조금 어슬렁 거리다가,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온 김에 여기 에스컬레이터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되게 오래된 건물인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페인트를 칠하니까 또 느낌이 약간 사는 것 같습니다. 여기 꽃도 있고. 네, 이쪽 편에 있는 에스컬레이터 끝까지 올라왔고요. 이런 풍경인데 아파트가 오래됐지만 여기도 굉장히, 어, 집 가격이 아주 비싼 곳이에요. 야, 이 아파트는 대충 한 오십 평 정도 되는데 가격이 사천팔백만 불이니까 어, 한 칠십억? 이제 저기 밑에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홍콩은 참 다행히도 이렇게 높은 경사진 곳이 많은데 한겨울이 되더라도 눈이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이면 난리 날 텐데. 야, 이 대나무 건조대. 좀 아까 커피숍이 여기 끝에서 두 번째 에스컬레이터 왼쪽인데 여기 옆에도 커피숍이 하나 있거든요. 이 집은 다음에 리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도 굉장히 빈티지하고 힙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조금씩 찾고 있는 추세이긴 해요. 추세이긴 합니다. 추세이긴 합니다. 추세이긴 합니다. 솔직히 여기서는 유명한 커피숍이 여기 스톤 커피숍인데 저는 유명 맛집, 옆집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또 뭐가 있네. 커피랑 파스타가 백팔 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한 시부터 어, 다섯, 세 시까지. 와, 이런 데도 있었네, 씨. 커피숍이랑 여기 차찬탱이 같이 있네. 다음에 여기도 한번 와 보겠습니다. 아니, 뭔 커피숍이 이렇게 많아, 여기. <laughs> 아무튼 이러면 홍콩은 양파 같아. 까도 까도 끝이 없어. 이 끝없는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마무리 멘트 괜찮았나요? 예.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 영상 끝까지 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제.